안녕들 하신가? 일 등석에 계신 분들. 여기를 타려면 둥지 사람 기준으로 두 달치 월급이 필요하던가. 뒷골목 사람은 싸게 쳐도 일 년을 꼬박 일해야겠군. 난 워프 열차에 대해 예전부터 참 궁금했어. 고작 십 초 만에 도착하는데 우등객실이 무슨 소용인가 싶었지. 그래도 돈이 좋긴 하네. 이렇게 곤히 자고 있을 수 있다니. 뒷칸에서는 미칠 듯한 시간을 견디기 위해 자기 몸을 찢고 도려내어 고통으로 버티려는 자도 있고, 서로 살을 맞대어 이겨내려는 사람도 있는데 말이야. 나도 굉장히 궁금했거든. 특이점이 무슨 별천지 기술이길래 아무리 멀리 있어도 정류장만 있으면 십 초 만에 도착할 수 있는지. 여기서 대략 이천 년 동안 시간 썩는 걸 보니 대충 알겠더라고. 나, 나는 어떻게 멀쩡하냐고. 뭐 그건 단원들 덕이지. 저 성깔 더러운 엘레나 녀석과 나는 실제로 일주일 정도 있었나. 플루토 말에 의하면 의식을 필요할 때만 해리해서 보존한다나 뭐라나 하더군. 마법이니 뭐니 해도 어쩌겠어. 믿어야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지금은 동료니까. 뭐든 간에 이곳에 있는 놈들 보면 참 불쌍해. 도착하면 고통 속에 몸부림쳤던 몇천 년간의 시간은 기억에서 사라지고 현상 보존 절차를 거쳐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잖아? 야, 역시 워프 열차야. 비싸긴 해도 빠르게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다니. 세상 참 좋아졌어. 어디든 순식간에 갈 수 있잖아? 따위의 말을 하면서 이곳에서 겪은 지옥도를 까마득하게 잊고 다시 도시의 일상에 녹아들 테지. 친구 가족 사이도 긴 시간이 흐르며 흐릿해져 서로를 죽이려고 안달래고 본인의 자아 따위는 이미 까마득한 곳에 퇴적했는데 그걸 다 잊게 해준다니. 특이점이라는 것은 하나같이 참 역겹고 똑같군. 게다가 너희 돈 있는 놈들은 그마저도 두려웠나 보군. 몇천 년간 이렇게 안전한 곳에서 편히 잠들어 있다니. 뭔진 몰라도 분명 귀띔을 들은 거겠지. 웬만하면 일 등석을 타라고. 아니면 워프 열차의 진실을 아는 놈들이 있는 건가? 그건 또 그것대로 아이러니군. 이 지경이 될 거를 다 알고 탄 거잖아. 아, 이 열차가 고장났다고 생각하는 멍청이들이 있을 것 같군. 고장나지 않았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거다. 대충 감이 오잖아? 아예 다른 시공간 축에서 몇천 년간 헤매다 현실로 돌아오니 짠! 십 초 후야. 기나긴 시간을 돌아서 오는 대신 현실에서는 딱 십 초. 급할 때는 이만한 게 없겠지? 어디가 진짜 자신이 사는 곳일까? 삼십 년 남짓 살아온 세상과 몇천 년간 갇혀 살던 세상. 기억을 잃고 예전으로 돌아간다면 그건 축복일까? 저주일까? 알게 뭐람. 아, 그것보다 내가 가장 궁금한 건 이거야. 뻔뻔하고 지랄맞게 놓여있는 이 T사 마크가 떡하니 박혀있는 상자. 대체 이게 왜 열차에 박혀있나 싶더라고. 조금 머리 굴리니 대충 상상이 가더군.
어디다 대고 혼잣말을 조곤조곤 읊조리는 거야?
입버릇하고는. 당연히 이 너머에서 우릴 보고 있을 관음증자 분들께지.
아, 맞아. 그런 계획이었지. 일주일씩이나 이런 곳에 처박혀 있으니 좀이 쑤시는지 깜빡깜빡하네.
연기 하나는 일품이던데 배우 지망생이었나?
그랬을지도. 아무튼 하던 거 마무리나 잘해.
이런 정없게 굴기는. 플루토가 씌워준 이 모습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부잣집 나리들?
저 뒤에 그나마 서민축에 있는 친구들에게 악감정은 없는데 너희에게는 반발심이 생긴단 말이지. 돈 좀 더 내서 어떻게든 벌레 마냥 아득바득 편하게 가보려고 한다는 점이 날 참을 수 없게 해. 인생 참 묘하지. 애써 모은 돈으로 안전하고 편하게 가기 위해 비싼 우등석을 타서 시간을 헤매이는 고통을 안 받을 수 있었는데 대신 새로운 고통을 받는다니. 우리 같은 놈들에게 걸려서 죽잖아. 우등석을 탔다는 이유만으로. 맞아, 맞아. 지질이 가난한데 운 좋게 경품 같은 거로 우등석에 탄 놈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선택이란 참으로 미묘하고 오묘하다니까. 난 우리 삶에 선택 같은 건 처음부터 없었다고 생각해. 누군가 짓궂고 은밀한 장난질을 하고 있는 거야. 보이지 않는 실로 하염없이 인형놀이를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러니 시작해보자고. 가벼운 인형놀이를.
저 녀석이 그 인형사인가?
마치 우릴 보고 하는 말 같았어.
저놈도 푸른 잔향의 패거리라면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을 수도.
푸른 잔향도 도서관에 초점을 맞춘 걸까?
그럴지도 몰라. 목적은 몰라도 정상적인 이유는 아니겠지.
목적이야 우리가 가진 책이겠지.
어떤 책을 원하느냐가 궁금하군.
그나저나 일 등석에 탄 사람들이 전부 휘말린 걸 알면 워프사 입장은 정말 난처해지겠네.
그렇겠지. 더블유사까지 이 일에 끌려오겠어. 이것도 푸른 잔향이 의도한 건가?
그런 거라면 흥미롭겠네.
네가 안 만나봐서 그래. 직접 보면 그 또라이한테 학을 뗄 거다.
말 못하는 손님이라. 그래도 초대장으로 도서관에 입장한 것은 너희에게도 의지가 있다는 거겠지? 비록 인형실에 이끌려 움직이는 인형이라 해도 말이야. 하, 뭐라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 너희 인형사가 원하는 대로 책을 얻고 싶다면 저곳으로 들어가도록 해.
저 인형들 정신은 박혀 있었지?
그런 것 같아. 책도 꺼낼 수 있었고 자신의 의지는 멀쩡했지만 인형실이 시키는 대로 몸을 움직이는 것 같았어. 그들은 온전한 감각과 감정을 느끼며 그 모습을 봐야 했고.
그렇다면
맞아. 인형사도 뒤틀림이야. 인형들은 그 부산물이고 자신의 하위 개체를 만드는 환상체도 많이 봤으니 납득할 수 있는 현상이야.
쎄 빠지게 돈 벌고 인형 취급당하는 꼴이라니.
난 인형들의 마음을 잘 알겠던걸. 나도 같은 처지였으니까.
저 인형들한테도 자유를 줄 수 있어?
인형사를 죽이면 인형실은 풀리겠지만 남은 건 누더기 인형뿐이겠지. 그 모습대로 살고 싶긴 할지 모르겠는걸.
그렇군. 역시 쉽게 복원할 수 있을 리 없겠지.